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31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ARIRANG iSelect 우주항공 and UAM ETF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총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는 ARIRANG iSelect 우주항공 UAM ETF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해당 ETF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볼 예정입니다. 우선 ARIRANG iSelect 우주항공 UAM ETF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해당 ETF는 어떤 종목일까요? 우선 눈을 반짝이며 쳐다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보죠. 참고로 해당 ETF 상품은 한화자산운용에서 주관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해당 ETF를 확인해보니 아래와 같은 모토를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국내 최초 우주항공과 도심항공 모빌리티 관련 미래 성장이 기대되는 초융합 산업에 투자한다라고요. 최초 상장일은 2022년 3월 29일이고요. 오늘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10,125원으로 마감했습니다. 해당 ETF의 규모는 약 100억 원 정도 되고요. 그럼 ARIRANG iSelect 우주항공 UAM ETF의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ETF의 종목 코드는 421320이고요. 해당 ETF의 정식 명칭은 한화 ARIRANG iSelect 우주항공 and UAM 증권상장지수 투자신탁 주식입니다. 해당 ETF에 대해서 세부 정보를 알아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한마디로 우주항공 그리고 UAM 산업의 국내 대표 종목에 투자하는 ETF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우주항공 및 도심항공 모빌리티 UAM이죠. 관련 산업에 속하며 산업 내의 시장 지배력과 연관성을 기반으로 산업을 대표하는 기업들인 18개 종목에 투자하고 있다고 하네요. 보시면 한국 항공우주가 있고요. LIG 넥스원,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한화 시스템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텔리안테크, 그리고 현대차, 현대위아, 에이스테크, 시트렉아이, 오르비텍, 그리고 아스트, 제노코, AP위성, 퍼스텍, 그리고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i3 시스템, 휴니드, 이렇게 18개의 종목으로 투자 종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ETF의 추종 지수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추종 지수는 iSelect 우주항공 UAM 지수고요. 참고로 iSelect 인덱스는 NH투자증권에서 개발해서 발표하고 있는 증권사 최초의 민간 인덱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해당 지수를 보면 NH투자증권이 발표하는 iSelect 우주항공 UAM 지수로 AI 키워드 필터링 기술을 활용하여 우주항공 및 도심항공교통 관련 산업의 대표 종목을 추출한 뒤 투자 적정성을 충족하는 종목으로 구성했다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 해당 종목이 있죠. 비중이 가장 큰 종목 4종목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한국항공우주가 12.99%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고요. 가장 많은 비중이죠. 그리고 LIG 넥스원이 11.82%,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11.02% 비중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한화시스템이 9.51% 비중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인텔리안테크, 현대차, 현대위아 등등 방금 전 말씀드렸던 18개의 종목들이 포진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분배금에 대해서 알아보니 해당 ETF의 분배금 지급 사유 발생 시 1월, 4월, 7월, 10월 마지막 영업일 및 회계기간 종료일에 분배금 지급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단 분배금 지급 사유가 발생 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보수는 0.45%로 나와 있고요. 그럼 가장 중요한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아래 일봉 그래프인데요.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이 상장일에 하락을 했죠. 오늘 좀 반등을 해준 것 같습니다. 아직은 정확한 수익률을 알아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혹시나 해당 ETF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지속적으로 주가 추이를 모니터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의 생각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관련 우주항공산업에 대해서 잠시 공부해 봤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우주항공산업이란 한국형 발사체와 다양한 용도의 위성 등 우주 관련 기기 제작에서부터 KPS, 한국형 위성 항법 시스템을 말하는데요. 해당 KPS 그리고 우주 탐사 등에 관련된 모든 산업을 통칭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거 우주 관련 기술은 미국과 러시아 간 냉전체제 경쟁으로 시작되었고 그렇게 이루어져 왔지만 이제는 인류의 삶의 질 향상에도 폭넓게 활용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해당 기술들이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세계 7대 우주강국을 목표로 자생력을 갖춘 우주산업 생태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민간이 지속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물론 앞으로는 우리나라의 우주항공 분야가 어떻게 될지 성장할지 예견은 솔직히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조심스럽게 생각해 본다면 우주항공 분야는 중장기적으로 성장성이 있는 것은 사실이고, 하지만 또 알아야 될 게요, 단기적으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인데, 왜냐하면 해당 분야는 그렇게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예견할 수 있는 분야는 아니고 장기적인 플랜으로 긴 호흡을 가지고 봐야 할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해당 ETF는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요. 실제적인 주가 추이도 알 수 없는 상황이고요. 뭔가 좀 불확실성이 있는 그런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ETF는 요즘 대세인 UAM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었는데요. UAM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도심 항공 모빌리티의 약자고요. 도심 상공에서 사람이나 화물을 운송할 수 있는 차세대 교통체계를 의미한다고 하네요. 아무튼 조만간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정말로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만날 수 있는 그날이 오겠죠. 그리고 우주항공이란 분야는 언젠가는 인류가 꼭 풀어야 하는 수수께끼와 같은 산업이고요. 현재 시점으로는 없어서는 안 될 산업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제 생각으로 우주항공 분야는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이 있지만요. 하지만 가까운 미래에는 해당 우주항공 분야의 투자에는 신중한 포지션으로 응대하는 게 나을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자 지론입니다. 이제까지 우주항공 분야의 ETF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드려봤는데요. 절대로 해당 종목을 제가 추천하는 것은 아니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각자의 투자 판단과 공부를 통해서 성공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결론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해당 ETF를 확인해보니 다음과 같은 모토를 제시하고 있었는데요. 국내 최초 우주항공과 도심항공 모빌리티 관련 미래 성장이 기대되는 초융합 산업에 투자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최초 상장일은 2022년 3월 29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10,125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나라도 세계 7대 우주강국을 목표로 자생력을 갖춘 우주산업 생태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민간이 지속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앞으로는 우리나라의 우주항공 분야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성장할지 정확한 예견은 제가 할 수는 없겠지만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자면 우주항공 분야는 중장기적으로 성장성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도 있고요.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왜냐하면 불확실성이 큰 산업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성장성도 크겠지만요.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와 유튜브 영상을 남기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1일 1블로그 하는 제 블로그에 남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